아이, 6까지. 두 개만 따라. 두 개 뜨고, 그 중에 하나 7 뜨고, 그게 다이렉트로 8 뜨고. 아, 열심히 모은 것도 까야지. 뭐를 깎아. 판호사님 악세, 저기 이동 악세 몇 개세요? 만드셨어요? 이동 악세? 중립은 이동 악세만 있어도 리세로 해가지고 전설 많이 뽑던데. 3까지만. 아, 5짜리에요? 더 만드셔야 되겠네. 아, 이거 너무 애매하게 나오는데? 반지. 자, 오늘 그 모으고 있는 거 제가 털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털게. 제가 딱 띄우면은 막 하고 싶잖아요. 그죠? <laughs> 오, 많이 떴어. 1. 아, 저 이런 식으로 해서 5짜리는 다 띄운 거예요. 또 뭐 띄워야 돼? 요건 아직 안 풀렸고. 귀걸이는 6까지 만들어 놨고. 요거 용팔 하나 만들어 보자. 야, 팔찌가 진짜 안 뜨긴 하는구나.
초반에 할 때 악사에다가 쓸데없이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날려도 되는 것부터 24%. 자, 35%. 오케이. 한 번 더 날리고 25%. 자, 날아갔죠. 자, 30%입니다. 6인장 띄워야 돼가지고. 자, 여기 뜨면은 6 도전. 자, 3, 2, 1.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갑니다. 자, 22%. 22%입니다. 제가 오늘 3대째 판홍사님 여태까지 모아놓은 액세서리 다 털 수 있도록 제발 떠주세요. 제발. <laughs> 제발, 제발. 야, 이거 뜨면은 진짜 판홍사님 오늘 모아놓은 거 여태까지 모아놓은 거 이제 못 참는다. 주말 제작 명코 30만 개. 근데 명코 좀 아깝지 않아요, 그거? 저도 아까 봤는데 제가 지금 170만 개 정도 있으니까 한 5개 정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그 명코 다 쓰면은 스킬 이제 클체 때 스킬 나오면은 그거 스킬 사가지고 신화 스킬 도전하려고 그랬는데 만들까요? 자, 이거 뜨면 만들게요. 뜨면 룬도 간다. 오늘 날이니까. 날라가면 참을게요. 자, 제발. 오! 와, <laughs> 진짜 떴어. 진짜 떴어. 나이스! 야, 오늘 spec up, 제발. 대박, 대박. 제발이란다. 야, 씨. 대박입니다. 와, 진짜 떴어. 6인장 쩔었어. 잠깐만. 비교. 이게 뜬다고? 제가 지금 5짜리 쓰고 있거든요? 자, 판홍사님 가십시오. 오늘 날입니다. 9개로 뛰었어요. 9개로. 9개로 축 6 수호의 인장. 자, 오, 뭐야? 아, 회복 인장이구나. 씨. 어쩐지. 자, 경험치 획득량 2%, 명중 2, 소모량 감소 3, 근댐 1, 스톤 내성 2. 와. 야, 이거 엄청 좋네. 무조건 잠가야지, 이거.